샬롬, 글라라입니다. 오늘도 기쁜 전례봉사 되도록 또 독서 연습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제대에 올라가서 독서를, 복음을 선포할 때 앞에 있는 사람한테 선포하는 게 아니잖아요. 좀 더 멀리 있는 신자 여러분들에게도 제 목소리가 전해져야 되는데 입에서 우물우물하는 그런 발성으로 낭독을 하시면 안 된다고 봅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멀리 있는 사람한테 말을 한다는 걸 기본으로 그 개념을 장착을 하시고 마이크가 있어도 말씀하실 때 배에 힘주고 멀리 있는 촛불을 끌 때랑 가까이 있는 촛불을 끌 때랑 우리가 바람을 내보내는 게 다르잖아요. 가까이 있는 거는 후 하고 하지만 멀리 있는 거는 후 하고 숨을 한번 나도 모르게 들어 마셔지지요. 멀리 보내려면 그만큼 호흡이 필요한 거지요. 배에서 미는 힘으로 멀리 보낸다. 내 목소리도 그렇게 멀리 보낼 거다라는 그 생각을 잊지 마시고 오늘 독서 연습하겠습니다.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. 형제 여러분, 여러분이 나아간 곳은 만져볼 수 있고 불이 타오르고 짙은 어둠과 폭풍이 일며 또 나팔이 울리고 말소리가 들리는 곳이 아닙니다. 그 말소리를 들은 이들은 더 이상 자기들에게 말씀이 내리지 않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.